8살 딸을 굶기고 대소변을 먹이고 그렇게 해서 엄마는 또 20대 부부인데 남편은 계부고 이래가지고 두 사람이 대법원에서 오늘 징역 30년을 각각 결정을 했습니다. 우짜 자기 자식을 그렇게 할 수 있느냐고. 아무리 재혼을 해서 좋다 하지만은 그 생명을 그렇게 해가지고 8살 문 아를 죽일 수 있느냐고. 대소변을 먹이고 밥도 안 주고 굶기고 인간이 아니지 않느냐 말입니다. 20대가 재혼했을 때, 20대, 30대, 40대가 재혼했을 때 자식들이 어리겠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자식들이 본인들 좋아가지고 사랑을 하고 재혼하지만은 자식들한테 피해간다는 걸 왜 모르냐고. 20대, 30대, 40대가 재혼했을 때 자식들이 온전히 클 수 있다고 봅니까? 이혼은 재혼이든 자유입니다. 그렇지만은 적어도 20대, 30대, 40대 부모라 하면은 재혼을 충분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우선에 좋다고 재혼해서 이런 자식들이 문제가 발생이 되고 한 번도 분입니까? 지금 그래서는 안 됩니다. 자식들이 부모들의 희생되는 게 이렇게 됩니다.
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? 본인들만 사랑하면 좋다 이거라. 옛날 분들의 과거 사람들이 왜 20대 과부가 되고 30대 이혼하고 20대 이혼하고 해서 <clears throat> 결혼을 못 했겠습니까? 재혼을. 자식들 때문에 못 한 겁니다. 그래서 자식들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지, 재혼해서 이런 불상사를 만들어가지고 징역 30년 살면은 지금 20대, 50대 돼가 나오긴데 50대 나와 뭐 할 거냐고. 인생을 그 안에서 다 썩어야 되는데 어째서 자기가 낳은 자식을 이렇게 해야 하느냐고. 이게 한 건 두 건입니까 요즘? 20대, 30대, 40대 부모들은 재혼을 하려면은 충분히 생각하시고 하세요. 당신 자녀가 이렇게 죽음을 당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우선의 사랑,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까? 자식보다 더 중요합니까? 한심한 사람들입니다.